교회사의 위대한 선배들, 그 중에서 우울증을 앓았던 선배들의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기독교인들 중에서 우울증에 걸린 사람을 믿음이 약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셨죠. 더 말씀을 많이 보고 더 기도를 많이 하면 우울증을 물리칠 수 있다고 생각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요즘은 전문가들의 도움으로 그런 오해는 많이 해소된 것 같습니다. 암에 걸릴 때와 마찬가지로 우울증도 믿음과 관계없이 걸릴 수 있는 병이다 라는 것이 많이 알려졌어요. 그래서 우울증을 치료할 때도 암을 치료할 때와 마찬가지로 기도와 함께 현대의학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라는 사실도 많은 분들이 알게 되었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내용들과 같은 맥락에서 교회사의 위대한 선배들, 그 중에서 우울증을 앓았던 선배들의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루터는 종교개혁의 선두에 섰던 우리에게 가장 유명한 교회사의 거장이죠. 그런데 이 루터는 또 우울증을 앓았던 일로 인해서 우리에게 잘 알려진 인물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루터가 그의 동료였던 멜랑히톤에게 보낸 편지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나를 위해 기도해주게. 나는 불쾌하고 징그러운 벌레와 다름없어. 슬픔 때문에 꿈틀거리는 벌레 말일세. 또 데이비드 브레이너드라는 유명한 선교사가 있어요. 미국에 있는 인디언들을 위해 사역한 선교사인데요. 이 데이비드 브레이너드가 사역했던 인디언들의 큰 부흥이 일어나서 유명해지기도 했어요. 특별히 미국의 제일 차 대각성 운동을 주도했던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께서 이 데이비드 브레이너드의 일기라는 책을 출판하면서 아, 이 데이비드 브레이너드가 크게 유명해지기도 했죠. 에드워즈 목사님은 데이비드 브레이너드를 본인이 생각하는 참된 신앙을 가진 사람의 모범으로 제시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 데이비드 브레이너드의 생애와 일기라는 책을 보면 우울한 브레이너드의 삶을 묘사한 장면들로 가득합니다. 오늘 내가 겪은 영적 갈등은 차마 입에 담지 못할 정도로 끔찍했다. 마음은 산처럼 무겁고 홍수처럼 심란했다. 그야말로 지옥에 갇힌 듯 하나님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다. 아니, 신의 존재마저 의심되기 시작했다. 그게 나의 고통이었다. 또 한 번 우리에게 잘 알려진 영국 교회의 대부흥을 이끌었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도 우울증으로 고생하셨던 대표적인 분이십니다. 누가 슬픈 내 영혼의 고통을 이해할까? 나는 위로받기를 거부했다. 낮에는 눈물을 먹고 살았고 밤에는 꿈조차 두려웠다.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괴로움이었다. 슬픔이 진통제처럼 가슴을 무감각하게 할 때까지 생각은 칼처럼 내 마음을 조각냈다.
이런 위대한 교회사의 거장들은 왜 우울증으로 고생하게 된 것일까요? 기본적으로 이분들은 건강이 안 좋은 경우가 많았어요. 루터의 경우 변비, 결석, 두통, 현기증 이런 것들로 고생을 했고 특별히 심장 질환 때문에 생을 마감하기도 했죠. 침울한 생각은 육체의 병을 불러온다. 영혼이 아프면 몸도 역시 아프다. 걱정과 우울한 생각, 슬픔과 화가 많으면 신체는 약해진다. 어떤 인물들은 하나님에 대한 열정 때문에 열매를 통해서 자신의 삶의 가치를 증명하고 싶은 마음이 크기도 했어요. 내가 누구에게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절망 때문에 그토록 초조하게 죽기를 바랐다. 가치 없는 삶을 사느니 차라리 죽고 싶었다. 혹은 어떤 경우에는 충격적인 사건을 경험하고 그것이 트라우마로 남기도 했어요. 스펄전 목사님은 예배 중에 불이 났다라는 이 잘못된 이야기 때문에 사람들이 예배당을 뛰쳐나가다가 일곱 명이 사망하는 사건을 경험하기도 했는데요. 스펄전 목사님은 죽을 때까지 그 사건을 잊지 않고 그것으로 인해서 괴로워하셨다고 해요. 하지만 이러한 원인들은 우울증을 일으키는 다양한 원인들 가운데 몇 가지 예에 불과합니다. 사실은 원인을 알 수 없는 우울증이 훨씬 더 괴롭고 힘든 우울증이겠지요. 스펄전 목사님은 원인 없는 우울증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슬퍼할 이유가 없는데도 낙담하면 아무리 밝은 햇살도 당신의 우울함을 걷어내지 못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위대한 신앙의 선배들은 이 우울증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예, 사실 이 당시는 오늘날처럼 의학이 발달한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치료제 같은 것이 없었지요. 그러니까 우울증을 해결했다라는 표현은 적당한 표현이 아닌 것 같아요. 그 대신 이분들이 이 우울증에 어떻게 대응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루터가 생각한 최고의 방법은 바로 고독을 피하는 것이었습니다. 루터는 자살을 생각하고 있다는 어떤 분에게 이렇게 조언을 해주었어요. 어떠한 경우에도 고독을 피하게. 마귀가 그런 생각들로 괴롭힐 때마다 함께할 사람들을 찾아서 한잔하며 농담도 주고받고 한바탕 즐겁게 지내게. 루터는 맥주를 즐겼던 분으로 유명하죠. 이 당시의 술 문화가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술 문화와 다르다는 것을 기억하고 이 조언을 들으면 좋겠습니다. 고독을 피한다라는 것, 이것은 쉽지 않지만 너무너무 중요한 것인데요. 실제로 루터는 본인이 우울증으로 고통을 받고 있을 때에 아내의 도움을 크게 받기도 했어요. 하루는 루터의 우울증이 너무 심해서 이 아내의 조언을 전혀 받아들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러자 그의 아내 카타리나가 상복을 입고 나타났다고 합니다. 루터가 물어요. 여보, 오늘 어디 장례식 가는 거야?
그러자 카타리나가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아니, 내가 보니까 당신이 마치 하나님께서 돌아가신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기에 저도 당신의 애도에 동참하기로 했어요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 말에 루터가 힘을 얻고 이 우울한 상황을 극복할 수 있었다고 하고요. 여러분도 우울증으로 고생하는 친구나 가족에게 힘이 될 수 있다는 사실도 기억하세요. 또한 우리는 우울증에도 불구하고 전진하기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데이비드 브레이너드의 일기예요. 힘들고 고통스러울지 뻔히 알면서도 나는 이 일을 시작했다. 무덤으로 내려가는 게 더 쉬울 수 있겠다고 생각했지만 머무르기보다는 가기로 선택했다. 암에 걸리는 것은 피할 수 없고 또 선택할 수 없지만 암에 걸린 이후에 어떻게 살아가게 될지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브레이너드는 평생 우울증으로 고생했지만 그러한 우울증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결정했어요. 우울증에 걸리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이지만 그에 대한 반응은 우리가 결정할 수 있다는 사실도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스펄전 목사님께서는 고통 가운데 있는 교우들에게 이러한 설교를 남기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도 빠짐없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특별히 시험 당하는 교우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을 절대 버리지 않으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을 안고 가실 것입니다. 모든 것이 사라져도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울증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 이 스펄전 목사님의 조언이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도 그리고 이천 년 교회 역사를 통해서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랐던 믿음의 사람들이 우울증 때문에 고생했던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색안경을 끼고 우울증에 걸리신 분들을 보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이제 그 색안경을 내려놓고 그분들을 정죄하기보다 그분들의 친구가 되어주려고 노력하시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하여 혹은 이유를 알 수 없는 원인들로 인하여 우울증으로 고통 가운데 계신 여러분들, 여러분들 모두에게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이야기가 위로와 소망이 되기를 기대합니다.